그려서 성질을 규명하시면 돼요. 됐어요? 오케이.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십사 번? <clears throat> 십사 번 뭐야? 어, 각속도 나왔습니다. 어, 원이 있대요. 이렇게 어, 찐빵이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P가 일 콤마 영을 동시에 출발을 한답니다. 피큐가 출발을 하고 원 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매초 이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동적으로 움직인대. 매초 이분의 파이로 움직이는 놈을 하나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움직였대요. 매초 이분의 파이씩 움직였대. 그러면 여기가 움직이는 게 이분의 파이 t만큼 가겠다는 거예요. 매초. 됐죠? 매초. 이렇게 가겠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씩 가는 놈은요. 여기 삼분의 파이 하나 그려놓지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여기는 삼분의 파이씩 가겠대. 근데 뭐가 P고 뭐가 Q야? P가 이분의 파이 가는 놈이 P고요. 여기가 P라는 소리고. Q가 삼분의 파이만큼 가는 놈. 각속도가 이렇게 정해져 있대요. 움직인다. 출발하고 백이십 초가 될 때까지 두 점의 y좌표가 같아지는 횟수? 같아지는 횟수? 뭐 놀러 가면 되죠 뭐. 그러니까 원하는 것은 그냥 P점의 y좌표랑 Q점의 y좌표를 구해보세요예요. 그러면 P점의 y좌표를 구해보면 피와이라고 쓸까? 걔는 각속도가 이분의 파이 t만큼 가는 거니까 얘가 그 사인에다가 이분의 파이 t라고 정해지는 거죠. 된 거예요? 사인 값이니까요. 그 다음에 각이 삼분의 파이 t로 정해져 있는 거잖니? Q점의 y좌표는 사인에다가 삼분의 파이 t라고 이게 정해져요. 그런데 백이십 초가 되는 순간 y좌표가 같아지는 것, 그러니까 니 두 개가 같아지는 것, 이런 얘기인 것 같거든. 열심히 해야죠. 에, 주기? 그죠? T의 계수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역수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주기는 사고요. 너의 주기는 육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열심히 그려야 되는데 백이십 초 동안이랍니다. 백이십 초 동안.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 주기가 사고 주기가 육이래요. 그러면 만나러 몇 번 만나지를 이제 그려보시면 돼요. 주기가 사짜리를 하나 그리고 육짜리를 그려서 몇 번 만난지를 추정하러 가요. 그래놓고 백이십 초 동안에는 몇 번이 만날까 이제 하러 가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너를 하잖아. 주기가 사짜리, 사짜리니까 하나만 이렇게 그려볼게요. 사까지 이렇게 왔대.
그 다음에 얘는 육이래요, 주기가. 여기가 이일 테고 주기가 육짜리면 가운데가 이제 삼이고요. 그 다음에 오, 육 이렇게 됐죠? 그러면 야, 어? 맞나?
아니요.
아니지. 잠깐만. 그러면 얼마야? 일 점 오니까 아우 대충 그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백이십 초가 되는 동안 몇 번이 만납니까? 그렇게 했을 거니까 주기가 사짜리가 있고 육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십이까지는 그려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십이 초 동안 몇 번이 만날까를 이제 그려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laughs> 그리러 가요. 야, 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요. 그려서 십이까지 그린 다음에 몇 번이 만날지를 따지러 가세요. 따지러 간 다음에 곱하기 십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겠어요? 그리면 돼요. 몇 번 만났는지 하시면 돼요. 찍어놓고 이제 그리시면 되죠. 어, 우리가 숙제가 칠 단원까지였니? 팔 단원까지였니? 칠이었나? 칠이었어요? 어. 그러면 구 단원까지 내일까지 해와 주세요.
내일이요?
너무 많아요? 팔, 구 두 단원인데? 너 너무 많나? 그러면 팔 단원까지? 여기까지 콜? 아, 또 한숨을 쉬고 그래요. 팔 단원까지는 해주시고, 그럼 내일 오시면 팔 단원에 있는 것 구 단원까지 하면 좋은데, 팔 단원까지 하고 그 다음에 질문할 거 있으면 골라갖고 오세요. 몇 개 더 풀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